자, 협상 절차 분명히 이런 문제 나온다고 그랬죠. 이거는 실질을 이해를 한 다음에 뭔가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해결 대안을 찾는 거 어떤 걸까요? 대안들을 평가하는 단계죠. 삼 번 A에서 구사, 구사한 협상, 주문을 철회해 버렸어요. 이건 뭐죠? 하지마, 아쉽지 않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죠. 뭘까요? 강압 전략이죠. 그죠? 강압 전략. 고객분들이 제일 무서운 상황이 어떤 건 줄 아세요? 불만이 발생을 했어. 근데 얘기를 안 해줘. 그럼 회사는 그 상황을 모르고 또, 또 똑같은 실수를 저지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만을 표시해 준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를 해야 돼요. 어, 정말 그런 불만사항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러면서 얼마나 불편하셨을까. 공감, 공감. 두 번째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고객 만족을 위해 적절하지 않은 기준을 제시한 팀이 있어요. 자, 여기 다 보시면 경영관리팀을 보시면 단순 업무는 직접 처리하지 않고, 말이 안 되죠. 경영관리팀이야말로 어떤 것입니까? 내부 고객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는 부서죠. 매뉴얼만 배포를 해요. 이거는 경영관리팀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자, 특히 여기에서는 지금 어, 그 귀하는, 자, 당신이 팔로워로서 발현될 특성으로 적절한 거. 자, 지금 여기는 뭘 묻는 거냐면요. 신입사원인데 전반을 상, 회사의 내부의 상사가 업무 전반을 지휘하고 하급자들은 명령에 무조건 복종하는 상명하복 문화. 그래서 대부분의 선배에서 상사의 업무 지휘에 대해 큰 불만도 안 가지고 있어. 그러면서 업무에 대해서 빠르게 처리해. 이 특성은 순응형입니다. 순응형은 조직을 위해 자신과 가족의 요구를 양보를 해요. 자, 이 사람, 이 경우는 수동형. 조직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이런 사람들을 실무형. 여기서 실무 이런 것들은 헷갈리기 쉬울 거예요. 어, 실무자 할 때 그 실무인가? 그런 거랑 약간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무활동을 가치를 창조하는 이 사람은 시키는 게 아니라 뭔가를 만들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주도하는 사람, 주도형.
남들의, 남들의 이목을 신경 쓰면서 좀 더 잘하게 항상 노력을 해. 주도형. 남들이 시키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더 잘해야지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순응하는 사람들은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겠죠. 개인적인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사의 업무에 또 불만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인 못한 일을 있더라도 불만 없이 그것들을 포기하겠죠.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사원 A와 B를 보면, 자, 뒤쪽을 보면요. 다 자신 있으니까 제안하는 거죠. 그랬더니 아, 그래요. A씨가 이렇게 강하게 밀어붙이니까 이 사람 지금 어떻게 하고 있죠? 순응하고 이 사람은 거의 막 지배를 하고 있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적절히 해석한 것을 묻는 거예요. black consumer는 직원들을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게 하고 어, 우울하게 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black consumer에 대한 중소기업 대응 방안을 보니까 그대로 수용을 한대요. 팔십오 퍼센트나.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뭐 법적으로 처리하려고 하더라도 자원이 없거나 여력이 없거나 아쉽거나 뭐 그런 상황이고, 들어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미지 훼손 방지가 또 구십 퍼센트나 된대요. 그러면서 직원들은 어, 부당한 요구를 계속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직원들은 아마 어, 회사를 떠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대응 조직은 전담 부서가 없어요. 오십이 퍼센트나. 결국 뭐죠? 어, 전담 부서를 설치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쉽지 않구나. 여러분들 이런 걸 느끼시는 게 정상이죠. 자, 그 다음에 최대리와 김사원을 묶었어요. 이 둘을 묶은 거거든요. 이 두 사람. 이 사람은 상황과 관계없이 하고자 하는 것은 해야 되는데 어, 상위 직급의 사람과는 충돌하는 것을 원치는 않아. 그러니까 최대리가 시키면 이 사람 충돌하지 않, 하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할걸. 지금 이 상황이잖아요. 이 상황은 생각하면 안 되죠. 동일 직급 이하의 사람과 저 관계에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리라는 상사와 연결을 해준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이 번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설문조사 결과를 보고 귀하가 생각한 내용으로 마찬가지로 문제가 길죠. 그렇지만 여기만 보고도 우리가 충분히 풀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인간관계가 가장 높게 나왔고요. 뭐 이런 내용이에요. 지금 회사 분위기에 적응하기 어려울 때가 가장 낮게 나왔고요.
어, 그래서 타당하지 않은 것, 이건 뭐죠? 어, 여기 이런 문제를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세미나만 정기적으로 열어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거야. 뭐 의사소통이든지 다른 문제를 풀 때도 뭐 절대로 무조건 이런 것들은 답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죠. 여기 보시면 관련된 내용들이 다 이렇게 보시면 체력이 부족하다는 내용 보면 과도한 업무와도 연관이 돼 있어. 다 적절한 내용들인데 세미나만 정기적으로 열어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죠. 너무 절대적으로 여기에 세미나의 모든 것들을 부여한 거기 때문에 적절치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문제죠. 리멤버 타이탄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핵심은 여기 있죠. 성공적으로 팀을 이끌었고 진정한 팀으로 성장한 뭐 여기는 여러 대에서 우승하였다. 그러면서 적대시하는 냉랭한 분위기가 이어지는데 피부색이 아니라 한 팀으로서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고 달성하시는 것을 강조했어. 냉랭하고 갈등이 있었는데 한 팀으로 묶어버린 거죠. 어떻게? 공동의 목표를 정하고 이런 과정이죠. 그래서 깨달은 바로 적절한 것은 뭘까요? 이건 뭐죠? 강력한 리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죠? 인종차별 얘기도 아니잖아요. 리더의 합의 뭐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팀의 성과를 위해 구성한 화합, 지금 화합 얘기죠. 사 번. 운동을 함께하는 거 한 사례일 뿐이죠. 자, 이렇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대인관계 능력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